여러분, 씻을 때 어디부터 씻어? 머리부터 씻어? 그래? 그러면은 몸을 씻을 때는 어디부터 씻어? 나는 가슴부터. 뭔가 제일 약간 씻기 좋은 자리에 있잖아, 바로. 그래서 가슴부터. 아래부터? 아니, 아래 거는 근데 약간 오줌이 나오는 데라 가지고 제일 마지막이나 다리 씻기 전에 씻는 게 좋지 않나? 솔직히 좀 그렇잖아. 위에서 가슴이나 발을 씻고 다리 씻고 뭐 엉덩이 씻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소중한 그 로마, 로맨스 부분으로 씻고 그 다음 마지막에 그 발을 파 다리 발바닥 로맨스 부분. <laughs> 아니, 맞잖아! 맞잖아! 나 진짜 거짓말 없이 말해주는 거긴 해.
우리 그만 솔직해볼까요?
<laughs> 왜? 난, 난 솔직한, 솔직한 사람이라 거짓말을 못해서 어쩔 수 없어요.
그래 그래.
아니, 그래서 어디부터 씻냐고. 그래서 겨드랑이는 언제 씻냐고.
거품부터 만들어야지.
나는 가슴을 씻고 엉덩이 씻고 겨드랑이 씻고 목 씻고 발을 씻고 배 씻고 어깨 씻고.
유니 말이 진짜 맞.
아야츠노.
아니, 근데 여러분, 왜 이렇게 약간 유니야 뭐 솔, 솔직하지 않아도 돼 막 약간 변태 아닌 척 하잖아.
로맨스부터요.
근데 나, 나 봤거든? 트위터에다가 그래프를 하는 사람이 있었어. 유니가 아, 선생님 힘들어요 하는 그래프가 있었어.
스텔라이브 최고의 난.
이상하게 돌려면은 그렇게 돌리는 그런 영상이 있었어. 유니가 막 이러는 거야. 아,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약간 뭐 하고 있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걸 그래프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 그거는 뭐 괜찮아. 그래프 할 수도 있지. 근데 북마크 같은 약간 저장하는 기능이 있거든. 북마크 막 삼, 사 이렇게 돼 있더라고. 아, 진짜 와, 나쁜 생각으로 저장했지. 너 솔직하게 말해봐. 그거를 이제 북마크 하는 이유가 없잖아. 솔직히 유니 유니가 막 일 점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하면은 일 점 북마크는 알겠어. 북마크는 약간 언제든 모를 수 있게 저장해놓는 그런 기능이거든. 근데 <laughs> 그런 하는 사람 개 많아. 나보다 변태들이 많다니까. 할 건 해야지. 할 건 해야지는 무슨 할 게 있나. <laughs> 할 게 있나. <laughs> 개웃기네 진짜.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요 여러분. 빠빠이. 고마워. 쓱.